오늘은 로마서 13장인데 로마서 13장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을 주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혹 예수 믿으면은 완전히 이 세상과 따로 사는 걸로 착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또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이 사회에 적응하며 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물론 권세자들이 하는 말, 그것이 정의와 공의를 어긋나는, 정의와 공의에 어긋나는 말을 할 때는 들으면 안 되죠. 그렇지만 정의와 공의를 어긋나지 않는 보통 이야기들은 다 복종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대통령 뽑는 거가 운으로 되었겠거니 생각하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다 하나님의 허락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산주의자들을 뽑은 그런 그 지도자들도 그러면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냐? 그것도 정한 거죠. 그 옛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 선택된 나라 이스라엘이 있지만 그 주변에 블레셋과 애굽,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등 그쪽 문명들을 통해서 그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나라가 강대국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강대국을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데 강대국이 됐다. 그런데 그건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래서 그 나라들을 통해서 뭘 사용하셔요? 선택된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훈련시키는 도구로 삼으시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북에 김정은과 그 공산주의자들이 정권을 잡고 있잖아요. 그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에는 멀다고 우리가 보고 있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도구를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뜻은 정확히 알 수는 없는 거예요. 정확히 안다고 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수, 천만 분의 1, 1억 분의 1도 우리가 우리 두뇌로 쫓아가지 못합니다. 그 큰 뜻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의 작은 머리로 추측하건대 아마 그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이어오는 정권이 우리 대한민국을 훈련시키는 도구로 사용하시지 않았나. 걔네들 무리들을 이끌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도 그 정권 밑에서 폭압 정권 밑에서 고생하는 우리 그 북한에 있는 동포들은 불쌍하기 짝이었고, 기도하기는 속히 그들이 물러나서 이제 복음으로 우리가 남북으로 통일됐으면 하는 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저도 기도하고 있지만은 수많은 대한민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죠. 복음 통일과 또 북한에 있는 동포들에게도 복음의 자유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 기도라는 것이 수학 공식처럼 뭐 몇 번 하면은 기도의 응답이 올 거다. 이건 사람이 몰라. 아무튼 기도의 향이 쌓여서 일정한 양이 되어서 넘치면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무궁무진하고 큰 뜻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돼가지고 가장 교만하기 쉬운 것이 그 부분입니다. 한편으로는 인간들이 무엇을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편리한 도구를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그걸로 끝나야지 하나님의 영역까지 침범하는 그런 교만한 생각을 가지고 침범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성경에도 마땅히 생각할 바 이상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것은 바로 네 분수를 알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써도 그 말씀 밖으로 절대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성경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22장, 예? 그 마지막 그 부분에 이 예언의 말씀에 하나라도 더하거나 하나라도 빼는 자는 생명록에서 제해버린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은 굉장히 큰 권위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에 대한 도전을 절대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단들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 이익에 맞춰서 뽑아서 지 필요한 것만 얘기하고 저한테 손해되는 거는 싹 빼버리는 거. 이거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러기 하나님께서 축복의 말씀이든 저주의 말씀이든 우리에게 필요하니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모세나 여호수아 옛날에 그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들이 율법서를 낭독할 때는 성경에 나와요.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그대로 백성들에게 읽어주었더라, 전했더라. 그 말씀이 나와요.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성경 솔직히 읽다 보면은 신명기서 같은 부분을 보면은 28장 1절에서 14절까지는 엄청난 복의 말씀이에요. 얼마나 복을 받는지 떡반죽 그릇까지도 복을 받는 엄청난 복을 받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러나 순종하지 않을 때는 15절부터 68절까지 저주의 말씀이 나오는데 정말로 읽기조차도 겁나는 저주의 말씀이 엄청 나와요. 근데 거기에다 대고 하나님께서는 또 네가 그 저주의 말씀을 무시하고 말 안 들을 때는 그 저주의 재앙 중에 재앙을 7배나 더 크게 해서 재앙을 내려준다는 엄청난 말씀도 하셔요. 성경에 그런 말씀이 나온다는 걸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떠받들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필요하니까 성경에 써놨지 왜 필요 없는 걸 하나님께서 이렇게 써놓으셨겠어요. 그런데 지금도 현대 교회에서조차도 그런 저주의 말씀은 가급적 설교를 거의 안 해. 1년 12달 가야 한 번도 안 하는 목회자들도 있을 거예요. 그거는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올바른 속성을 성도들이 깨달아야 한편으로는 무서워서 죄를 못 지어요. 이런 겁나는 말씀이 있구나. 겁을 내서라도 죄를 못 짓는데 그런 거를 성도들이 싫어한다고 쏙쏙 빼놓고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 들으면은 이 권세를 거스린다. 이거는 그 안에 정의와 공의로운 권세를 행하는 것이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어요. 불의를 행하는 것에 순종하라. 이건 아니죠. 예를 들어서 부모님 말씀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러는데 부모가 너 저 집 가서 몰래 들어가서 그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뭐 그 전자기기 예를 들어서 무슨 우리 집에 밥솥이 그 고장났으니까 그 집 가서 몰래 가서 밥솥 훔쳐와. 이런 말은 부모가 시킨다고 해서 순종하면 안 되는 거죠. 자식이 생각할 때도 그 부모의 명령이 정의와 공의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을 때 순종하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물론 그런 부모들은 안 계시겠지만 그런 부모들이 있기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권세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려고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그 소견 발표를 하고 정권을 잡고 뜻을 펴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그 정권들이지만은 그 중에 또 타락해서 잘못된 정권, 권세를 행하는 자들이 있고 또 세상에는 또 민주주의 정권이 아닌 독재 정권도 있고 공산 정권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권세를 거스리지 마라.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불의를 행하는 거, 막 이런 거, 사람이 참 그러니까 공산주의 사회가 살기 힘든 게 그거예요. 그 나쁜 짓을 하라고, 나쁜 짓을 하라고 시키고 그런 거는 일반 그 국민들까지는 그렇게 안 전해줘요. 그리고 겉으로는 거기서 텔레비전 그 방송하는 거 들어봐도 뭐 부모님께 순종하고 그 다음에 착한 일을 하라 그런 내용이 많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전체적인 것, 그 정권을 잡은 사람들, 그 사람들만 이렇게 보니까 이 나쁜 놈들하고 이렇게 나오지, 그거를 모르는 일반 백성들 중에도 그걸 아는 사람은 아, 이 나쁜 놈이다라고 알지만 모르는 사람은 그냥 착하게 그냥 그러고 살아. 왜 그걸 또 느꼈냐면은 이 며칠 전에 김정은이가 연설을 하는데 옛날하고 많이 바뀌었어요. 우리 이렇게 고생하는 인민들 뭐 수해당했죠. 코로나 때문에 막 절단 났죠. 또 미국의 제재 때문에 막 굶는 사람 늘어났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그러니까 폭동이 일어날까 봐, 우리의 분석으로는 폭동이 일어날까 봐 인민들에게 고생한다고 하고 힘든다고 그런 말 해준다고 그러는데 그전 정권 잡은 사람들은 그런 말조차도 안 했어. 그러니까 그런 말 하니까 이 실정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 군인들이 눈물을 흘리는 거, 그걸 방영해줘요. 그러니까 그 말만 그냥 들으면은 아, 우리를 많이 생각해 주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정권의 깊숙한 부분을 들어가 보면은 그 비리와 부정, 부패가 많이 있죠. 그 자기 고모부를 막 총살해서 죽인다거나 뭐 막 그런 것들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거기서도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그 정권에 순종하는 수밖에 없어요. 말 안 들으면 어떻게 죽어버리니까, 죽여버리니까. 그러니까 그 옛날 그런 적이 많이 있잖아요. 로마 시대에, 에? 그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사자 밥이 되게 하고, 그런 때는 숨어야지 어떻게. 숨어서 지내고, 또 카타콤이 그거잖아요. 카타콤이, 에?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니까 땅속으로 들어가서 굴을 파고 거기서 그 숨어 지내는 거예요. 그 어쩔 수 없죠. 순응하라고 그랬으니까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요 나타나가지고 나 죽이시오 이런 거 순종하라는 건 아니죠. 이 세상 그러기 때문에 이 세상 삶이라는 것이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요, 하나 빼기 하나는 영, 빵이다, 제로다, 이런 공식이 성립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세상 삶입니다. 그런 그 삶이 우리나라 그 장편 대하소설 보면 그런 게 많이 나와요. 뭐 태백산맥이나 또 장편 그 저는 옛날에 그 방학 때 이동문고가 있어요. 그 돌아다니면 그 뭐 신청해서 빌려서 보고 그러면 보면은 참 그 비참한 우리 민족의 삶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걸 읽어보면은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정말 여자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탱이 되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 왜 그러냐면은 여긴 다 이제 뭐 성인 되고 뭐 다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이니까 이해하겠지만은 전쟁 일어나면 지금도 그래요. 현대전도 전쟁 일어나면은 여자들이 제일 피해를 많이 봐. 그러니까 군인들이 대부분 남자잖아요. 겁탈해버려 그냥 다 그 지역 그 점령하면 겁탈해버려. 그래서 옛날 조선시대 때는 유교 사상이 여자가 자기 몸을 더럽히면 죽어야 되는 그런 그 공식 아닌 그런 공식이 그렇게 되어 있던 때예요. 그런데 그런 겁탈을 당하고서도 못 죽어.
못 죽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 애기들 때문에. 자기가 아유 이건 그 뭐야 창피한 노릇이다. 이거는 내가 참 있어서는 안 될 일을 당했다. 근데 지가 좋아서 한 게 아니라 강제로 당한 거잖아요. 강제로 당했는데도 그 나라의 그런 풍습은, 유교 풍습은 몸이 더럽혀졌으니까 너는 뭐 예를 들어서 이 세상 해보고 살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아주 그런 분위기였던 시대예요. 근데도 죽고 싶어. 치욕을 이기지 못, 부끄러워가지고 치욕적인 일을 당해서 죽고 싶어. 그래도 못 죽은 이유가 뭐예요? 애기들 때문에. 자기가 죽으면 애기들은 누가 키워? 남자들? 남자들은 그 시절에 전쟁 일어나면은 다 전쟁터 나가서 다 죽죠. 절단나서. 남자들 옛날에 과부들이 많았어요. 왜 그냥 전쟁이 일어나면 다 남자들 가서 전쟁 가가지고 다 죽으니까. 그래, 그 동네에서는 또 못 살아. 왜 알아? 아유, 저 여인, 어? 아유, 저 뭐야, 무슨 예를 들어서 무슨 몽고군이 왔다. 아유, 몽고군 그분한테 당했어. 아유, 저 여자, 아유, 그리고 동네 분위기가 그래. 그러니까 동네에서는 못 살아. 그러니까 밤중에 몰래 애기, 예? 업고 데리고 도망가서 멀리 떨어진 깊은 산속에 가서 살던가 멀리. 옛날에는 그 교통이 발달하지 않아서 멀리 떨어지면 몰라. 지금이야 뭐 엄청나게 발달해서 어디 가더라도 금방 딱딱 나오잖아요. 조유 나오고 지문 딱 찍어보면 이 사람 주민등록 해놨는데 그래 지문이 나오니까 누군지 딱딱 나타나고 그러지만 CCTV 있어서 어디로 도망갔네 어디로 갔네 다 나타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어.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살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탱되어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그냥 확 하고서, 남자들은 그 대신 일찍 빨리 죽죠. 전쟁이 자주 있으니까 전쟁 다 나가면 그냥 수없이 죽어요. 어? 중국과 우리나라, 당나라, 수나라가, 응? 백만 대군이 우리나라 쳐들어와서 양만춘과, 응? 거기 안시성 싸움에서, 응? 패하고 도망가고 뭐 패하고 그런 있는데 수십만 명 죽는 거예요 거기서. 그러니까 그 남자들이 총각도 많지만, 결혼한 남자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죽고 나면은 그냥 생과부 되는 거 그러는 거예요. 그냥 옛날의 삶이 좋은 게 없어요. 평화 시절에 옛날의 삶이 좋은 것이지, 전쟁 일어났던 옛날의 삶은 지옥이야, 지옥. 그냥 오늘날 이렇게 우리나라 볼 때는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렇게 평안한 때가 없어요.
어? 제가 지금 65년 살았지만은, 예? 65년 동안 전쟁이 없었잖아요. 이런 때가 없어요. 전쟁 없이 60몇 년 지난 적이 거의 없어요. 숱하게 어떤 분이 통계를 했는데 996번인가요? 유침을 당했다 그래요. 우리나라. 996번이면은 10년에 한 번씩 그 유침을 당했어도 9960년이야. 어? 우리나라가 아무리 해도 5000년 역사인데, 그러니까 996번 유침을 당했다는 거는 5년마다 평균 한 번씩 유침을 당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60여 년 이상 70년 동안 6.25 끝난 지가 1953년이니까 지금 2020년이니까 빼면은 67년간 평화가 지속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역사상 이런 평화가 오래도록 지속되는 것도 참 보기 드문 현상이에요. 그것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잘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신 것이다. 그 말도 맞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평화를 새로운 생활을 하니까 이제 이후로는 우리가 더 평화로운 시대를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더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세속화되는 그런 분위기가 자꾸 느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이게 다 그런 내용이에요. 6절에 보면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세금도 잘 바치고 관세도 잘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해라. 이 세상 살면서 모나게 툭 튀어나온, 예수 믿는다고 툭 튀어나온 행동을 하지 마라 그 말이야. 그러니까 요즘 코로나 시대에 참 다른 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유흥업소에서 무슨 코로나가 발생했다 그러면 사람들은 당연히 발생했겠거니 그래요. 왜? 유흥업소 가서 술 먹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게 발생했네. 그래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지만 교회에서 모두 확진자가 발생했다 그러면 특달같이 덤벼들어서 막 교회 욕을 합니다. 유흥업소는 욕하는 사람 별로 없어. 그러니까 그거를 공정한 자로 보면은, 아니 왜 이렇게 그 교회만 니들이 이렇게 벌떡같이 일어나서 욕하는 거야? 그렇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예수님 하면은 믿지 않는 사람도 성인으로 알고 훌륭한 분이라는 걸 알아요. 그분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참 유익한 가르침이다라는 걸 알아. 믿지 않는 사람도 예수라는 분을 알아요. 그런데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들 일반적인 사회생활 수준보다 떨어지는 행동을 할 때는 다 욕하는 거야. 어? 예수의 가르침이 그거냐. 나는 예수 안 믿지만은 예수님이 그런 분 아니다. 이런 식으로 욕하는 거야. 그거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어요, 욕을. 모난 행동을 했어. 그러니까 그 지도층에서 기독교 그 연합회 이런 데서는 뭐 그 다 수용하잖아요. 비대면 예배하라 그러면 예배하고. 근데 그거를 어기고 막 어기고 그 뭐 마스크라는데 마스크 안 하고 막 이러다가 확진자 생기면 욕 먹고 그러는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 13장 마스크 써라가 절대 정의와 공의를 벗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 거는 나라의 정책에서 하라 그러면 그건 순응해야 돼. 그거 반대하고 뭐 난 안 써도 돼. 이건 아닙니다. 이거는 성경에 나왔잖아요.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순종하라, 순복하라. 그런데 그분들이 불의를 행하라 그러면은 행하면 안 되죠. 그런데 마스크 쓰고 뭐 소독 철저히 하고 이런 거는 해야죠, 어떻게. 그래서 예배를 드리지 마라가 아니고 또 드릴 수 있는 방법은 해결해놨죠. 온라인으로 드려라. 왜 그러면 주변에 너무 번지니까. 그런 것도 그 정의에 벗어나는 게 아니니까 순응해야죠. 근데 이제 좀 이 약화되니까 1단계 하면서 지금은 또 30% 대면 예배를 허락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권에서 교회를 뭐 말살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막 절단내기 위해서 하는 정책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 대한민국 국민을 평안한 대로 좀 살고 전염병을 좀 줄여주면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살기 위해서 나라에서 머리를 짜서 정책을 냈으면 우리가 그런 건 받아들이는 그것도 성경적이라는 거예요. 그런 거를 막 비대면 예배는 예배가 아닌 걸로 알고 막 말 안 듣고 그러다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욕을 해. 다른 데서 뭐 확진자 나나 그놈들 잘못해서 확진자 나왔네 그러지만 교회 뭐 행사에서 할수 막 욕을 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보다 더 높은 도덕적인 삶을 살아야 돼. 그분보다 더 수준 높은 그런 남을 배려하는. 그래서 여기 이게 얘기했잖아요. 피차 사람의 이에는 아무에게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여러 가지 간음하지 말라, 산음하지 말라, 응? 도덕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응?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러니까 이웃을 불쌍히 여기면, 이웃이 예를 들어서 내가 예배 드리는데 이게 마스크를 안 쓰고 예배 드리다가 이 확진자가 늘어나가지고 그것이 이웃으로 퍼져서 이웃이 코로나에 걸려서 고통을 받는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님께서 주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에게 피해를 안 주기 위해서 내가 마스크를 쓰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보다 더한 거 있죠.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음식, 고기를 먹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싫어한다. 그러면 내가 일생도록 고기를 안 먹더라도 그 사람들에게 그런 마음에 꺼리끼는 일을 안 한다. 그런 자세가 사도 바울의 자세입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이웃에게 피해를 안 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그 다음에 이제 11절서부터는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오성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말씀대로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는.